오늘이 첫 출근이구나. 나도 이제 직장인이라도. 좋아, 힘내보자. 사장님 안녕하세요.
그래, 주민이 출근했는가? 오늘은 근로계약서를 작성해 볼 테니 한번 읽어보게.
네, 확인해 보겠습니다.
자네에게도 나쁘지 않은 조건이라네. 그렇지 않아? 그래, 읽고 서명해주게나.
여기에다 사인하면 될까요?
그래.
사장님, 이거 최저시급인데 인심 쓰는 척하래.
자네 저 구석의 자리에서 일하면 된다네.
네, 알겠습니다.
모르는 건 옆에 우주임에게 물어보게나. 그러면 수고하세.
네, 알겠습니다.
근로계약서까지 쓴 주민이 우주임에게 회사 복지를 물어보는데.